가수 손태진이 18일 신곡 사랑의 멜로디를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소식은 그의 공식 SNS를 통해 공개되었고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새로운 음악을 곧 들을 수 있다니 벌써 설렙니다. 손태진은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독특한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. 클래식, 발라드, 트로트를 넘나들며 여름에 전유진과의 듀엣곡 이제 내가 지킬게요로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이번 신곡에서도 그의 감성이 잘 담길 것 같아요. 특히 사랑의 멜로디는 박준식 작곡가와의 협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박 작곡가는 네가 뭐라고와 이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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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감성적인 곡을 만든 인물이에요. 손태진의 새로운 매력이 기대됩니다. 손태진의 신곡 발표 후 그는 12월 6일부터 7일까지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와 부산에서 전국 투어 It's Sun Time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 이 투어는 팬들과의 소통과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팬들은 손태진의 신곡과 투어에 큰 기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. 댓글에서도 사랑의 멜로디가 중독적이라는 반응과 이번 앨범 대박을 기원하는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